벨라가 진짜 이뻤는데. 난 이름 되게 잘 지었다 그랬거든. 벨벳 같다고 벨라라는 줄 알았어. 근데 애가 눈곱이, 눈곱이 계속 끼고.
음.
이게 면역력이 좀 약해, 얘가. 아이고, 이뻐요.
눈 아파.
어, 세상 제일 이쁘다.
와, 나 코스를 실물 영접 오늘 처음 하거든?
어, 실물, 실물 영접 처음이에요?
응, 잡혀, 데려, 자기가 잡고 와가지고도 바로 병원 가지 않았나, 얘?
잡다니요, 모셔왔죠.
아니, 처음에.
<laughs>
처음에 말이야, 처음에.
그쵸.
응.
잡는 거지. 아, 슬프다.
그래서 나 처음 봤어, 얘를.
잡는다는 말 자체가 저는 조금 슬퍼요. <laughs>
응, 그래서 나는 잡는다고 안 하고 구조라고 얘기하고 싶어.
구조죠. 안 그러면 죽으니까.
그러니까. 너무 힘들었지. 얼마나
어, 여자로서 진짜 여자들은 코스 보면 눈, 아, 코스 사정 알면 눈물을 흘릴 거예요, 전부.
많이 울었지.